아버지, 그러니까 그게 노래가 다른 얘기예요. <laughs> 아이, 여성분들이 좀 봐줘요. <laughs> 예?
여성이 아니라서 그런가? <laughs> 제비다방의 고귀한 친구 엘빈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남자에게 클래식을 가르쳐줬던 스테판을 모시고 또 바하의 커피 칸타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그럼 오늘은 그 바하의 커피 칸타타를 그 생각나게 만드는 커피를 한번 내려보자.
어, 좋아요. 어떤 커피 내려주실 건데?
오늘은 그거 알아? 그 무산소 공법으로 만든 커피를 얘기 들어봤어?
<laughs> 저, 저도 진짜 아재 같아요. 저도 맨날 먹던 것만 먹어서 오늘 새로운 거 먹어봐야 되겠네.
음, 와, 이게 아니 그 바하의 그 커피 칸타타를 들어보면 그 바하가 우리가 생각했던 종교 음악가로서 종교적이고 근엄하고 그럴 것 같은데 그러지 않았잖아.
예, 예, 음, 그쵸.
굉장히 진취적이었고 젊은 사람들하고 대화하기를 좋아했고 또 그러면서도 그 당시에 궁중 중심으로 또는 교회 중심으로 그 연주되던 음악을 대중에게 어떻게 하면 끌고 나갈 것인가 하는 것을 끊임없이 시도했던 사람 아니야?
맞아요. 음, 음. 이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.
음,
칸타타라고 그러면 보통 교회에서 하거나 끽해봐야 귀족들이 뭐 애들 장가 시집 갈 때, 그럴 때 세레머니 하려고 만드는 거거든요.
음, 그렇지.
그게 되게 고급 음악이란 말이에요.
음, 음,
근데 거기다 커피 칸타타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게 진짜 뜬금없는 거거든요.
그렇지. 그런데 그 커피 칸타타가 연주됐던 그 커피하우스가 있잖아.
커피, 찜머만 커피하우스요.
그래, 그 커피하우스는 그 당시만 해도 여자는 못 들어갔다면서.
그러니까요.
어?
되게 웃기죠.
그래서 그 커피 칸타타의 여성역을 남성 그 소프라노가 했다는 거 아니야?
<laughs> 예, 예, 예. 맞아요. 그러니까 남자가 여자 목소리 가성으로 부르는 거예요.
그 목소리 낼 수 있어?
<laughs> 저 혜빈이 형, 저 바리톤이 바리톤.
아, 바리톤이 한번 해보라고.
안 돼, 안 돼.
<laughs> 그럼 거기 아버지 바리톤 목소리 한번 내.
아버지, 그러니까 그게 노래가 다른 얘기예요. <laughs>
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커피는 무산소 그 공법으로 만든 커피인데, 이 커피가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커피를 가공하는 절차를 보면 washed, 이 시-, 그, 이 체리를 물에 닦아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고, 음.
음,
자연적으로 그냥 그 해가지고 만드는 내추럴한 방식이 있고 한데, 이거는 아예 체리 자체를 발효를 시켜가지고 만들어낸 무산소 공법.
음, 아, 예. 아.
그러니까 이 자체를 체리를 비닐봉지에 넣어가지고 산소가 들어가지 못하게끔 그래서 anaerobic 커피로 만든 거거든.
음.
그래서 이게 나도 오늘 처음 소개를 받아가지고 가지고 나왔는데 그 맛이 아주 굉장히 그 기대가 되는데 한번 내려봅시다.
음. 어, 무슨 맛이 기대돼요.
그래.
이 커피도 굉장히 좋은 취미인 것 같은 게 음악도 그렇습니다.
<laughs> 음,
하는 사람은 되게 힘들지만 저희도 느껴요. 이렇게 저희가 연주할 때, 아, 남들이 날 되게 멋있게 보겠구나.
음, 음, 음.
<laughs> 근데 커피도 이렇게 준비하고 그라인딩하고 이런 모습을 보는데 어, 굉장히 근사하네요.
그렇지. 이, 모, 이 모습 뭐 있어? 뭐 있어?
그러니까 이거 <laughs> 아, 여성분들이 좀 봐줘요.
자네도 한번 해봐. <laughs>
<laughs>
이제 이거를 제대로 한번 내려보자고. 이 참 귀한 커피인데
어, 벌써 향이
어때?
어, 무슨 살짝 새콤하다 그래야 되나?
아, 이 독특, 어, 어, 그 독특하다.
뭐 향신료 같은 느낌도 있고요. 네.
이 나도 이 무산소 공법으로 이 발효된 커피를 오늘 처음 마셔보는데 시도를 해보는데 상당히 독특하네. 한번 오늘 커피 맛을 마- 보라고.
음.
이 커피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잔도 이 데펴줘야 돼. 이 내가 그 처음부터 잔을 데피면서 시작을 했어야 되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그걸 놓쳤는데, 그래서 이것을 시작을 할 때 같이 물을 뜨거운 물을 부어줘 가지고 이 잔도 온도를 맞춰줘야 이 온도가 유지가 됨으로 인해서 내가 원하는 커피의 맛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한번 스테판 마셔보지.
어, 기대돼요.
음, 어때 향이?
어, 굉장히 새콤해요.
음, 야, 이 발효된 커피가 다르구나.
향신료 냄새도 나는 것 같고 마셔볼게요.
음, 기가 막히네. 이 커피를 아마 바하가 그 당시에 마셨다라고 하면 더 멋진 커피 칸타타가 만들어졌을 것 같은데?
아,
응?
오페라도 만들었겠는데요.
글쎄 말이야. 야, 이 참 색다르네.
음, 굉장히 독특해요.
그렇지? 음, 정말 바하의 세계와 마찬가지인 것 같아.
맞아요.
음, 이 바하는 늘 보면은 커피 칸타타를 만들 때에도 사람들이 다 깜짝 놀랐잖아. 바하가 저런 음악을 만들다니라고.
그쵸? 맞아요.
이, 그렇지?
더군다나 부르는 내용이 커피가 너무 좋다는 내용이. 그 가사 어떻게 되냐면 Ei, wie schmeckt der Kaffee lieblicher als tausend Küsse, milder als Muscatelwein.
음, 음,
무슨 얘기냐면 와, 커피 진짜 달콤해.
진짜 좋, 음, 달콤해.
천 번의 키스보다 더, 모스카토 와인보다 훨씬 더.
스테판도 커피가 키스보다 달콤해?
뭐라고 뭐라고 얘기해야 돼? <laughs> 같이 하면 안 돼? <laughs> 음, 그러니까 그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. 취향 있는 남자가 멋있는 게 왜 그런 얘기 있잖아요. 아, 내가 굉장히 태도가 예의 바른 젠틀맨이라 그래서 내가 쑥 한 마리의 짐승이라 아니란 뜻은 아니다. 그러니까 바흐도 그런 거죠.
예,
굉장히 교회에서는 충실한 종이고 굉장히 독실한 기독교인이었지만 한쪽으로는 커피에 대한 열정도 있고요.
음.
취향에 대한 열정도 있고. 그러니까 우리나라 남자들이 좀 딱딱하잖아요.
근데 나는 바하가 보면은 자녀를 스무 명이나 뒀잖아.
음, 음. 대단해요.
근데 이게 커피가 정력에도 좋은가 봐.
<laughs> 아, 그래서 그거 여쭤보려고 그랬어요.
거기도 작동을, 작용을 하는 것 같지 않아?
<laughs> 음.
어떻게 마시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은. 그래서 이 커피가 정말 좋은 것 같고, 마시는 상황에 따라서 키스보다도 달콤한. 난 오늘, 근데 스테판이 여성이 아니라서 그런가?
아. 예?
<laughs> 왠지 커피는 좋은데 쓴맛이다.
엘빈 형이 좀 외로워서 그래요. <laughs> 뭐 맛만 있는데.